안녕하세요. 미래의 노동자 Min Hayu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사이버 섬꾸를 이어서 들고 왔는데요. 드디어 제 집, 주대집 근처를 꾸미려고 합니다. 매번 이 더러운 모습의 집 주변을 보느라 죄책감에 시달렸는데 이번 참에 빨리 끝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따로 주민들을 이사시킬 건 없고 제 집 근처에 너굴상점과 의류가게가 있는 게 편해서 여기다가 다 몰아넣을 생각이에요. 거기에 과수원과 밭, 꽃 번식 장소도 만들어주려고 합니다. 노동하기 좋게 꾸미겠다는 얘기죠. 머릿속에 나름의 계획은 있는데 이게 그대로 실행이 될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그럼 노동하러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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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오늘은 여기 앞쪽 전체를 2층 절벽으로 높일 예정이거든요. 오늘도 실방으로 여러분과 함께 노동을 진행했는데요. 이번은 섬꾸가 끝나거나 구독자분들이 모두 주무시거나 둘 중 하나가 채워지면 실방을 마무리하겠다고 하고 진행을 했습니다. 칼퇴를 기원하며 헬 난이도 기초공사를 여러분과 하게 되어 아주 기쁩니다. 저만 노동할 땐 혼자 하는 느낌이었지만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노동하는 기분이잖아요. 딱 광장까지만 꾸밀 예정이라 광장 앞까지 절벽으로 쫙 높이겠습니다. 중간중간 절벽이 없는 구멍 같은 공간을 남겨놓고 진행을 할게요. 여기에 지금 1층 부분에 밭하고 과수원을 만들어야 하니까, 그리고 도로를 만들어야 하니까 도로가 한 5칸 정도 되니까, 아이고 쌓자 쌓아야지. 뭘 계획 세우는 척 미루고 있어. 과수원 도로찜, 과수원 찜, 도로찜. 아이고 안돼! 그쵸, 싸우면서 생각해야죠. 한 7칸은 먼저 세워보고 도로 마디를 이어보면서 해볼게요. 아니면 도로 마디 수가 안 맞을 수가 있어가지고. 그쵸, 마디를 깔면서 해야 도로가 계획대로 되더라고요. 완벽하지 못할까봐. <laughs> 맞아. 이게 절벽 쌓기 기초공사할 때 꼭 그래요. 딱 적당한 것 같아요. 도로는 이렇게 쭉 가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여기서도 도로가 있어야 하니까 이거 마이 디자인을 다 깔아야 돼서 사이버펑크 섬꾸를 괜히 했나 싶기도 하고, 이거 나중에 지울 때가 더 문제예요. 채석장 노가다는 쉽겠대. <laughs> 그거 인정. 당근 어딨어? 지금 당장! 지금 당장 당근 어딨어? 어디서 칼퇴를. <laughs> 너무해. 나도 칼퇴하고 싶어. 야근 확정이죠. 지금 기초공사만 3시간 걸릴 것 같은데 거기 아이템 배치까지 하면 야근 확정이죠. 아니야, 안 그럴 수도 있어. 긍정적인 마인드. 아니 뭐 섬꾸가 일찍 끝난다면 밤샐 이유는 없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다 주무시면 저도 자야죠. 아이, 꼭 그렇게까지 밤새실 필요는 없어요. 졸리면 주무셔야지. 아이, 여러분 졸리면 주무세요. 저는 그래도 좋아요. 아, 여기는 다 쌓았어. 이 똑같은 화면만 봐서 지루하지 않으세요? 슬슬 졸릴 때가 됐는데? <laughs> 아, 지루하실 것 같은데? 칼퇴각.
누가 칼퇴 소식을 하였는가? 누가 칼퇴 소식을 하였어? 아우, 재미없으실 텐데. 계속 이거 쌓는 것만 보면 지루하지 않으세요? 넌 좀 저리 가. 넌 좀 저리 가. 괜찮아, 괜찮아. 생각보다 기초공사 좀 빨리 끝날 것 같아요. 절벽은 대충 틀을 다 잡아서 이쪽에 과수원을 만들 생각이라 물을 먹으면서 해야 될 것 같아서 일요일 오전으로 가서 무판이 만나러 가겠습니다. 와, 비싸다. <laughs> 오, 비싼데? 오, 감사해요. <laughs> 와, 선아님 감사합니다. 퇴근하지 말라고 지금 <laughs> 돈을 쥐어주셨네. <laughs> 선아님, 실방에서는 후원 처음이에요. 오, 감사합니다. 하지만 저는 계속 퇴근을 노릴 거예요. 선아님, 그건 어쩔 수 없어. 오케이, 그 정도는 할 수 있지. 왜냐면 그래도 기초공사가 안 끝날 것 같긴 하거든요. 과수원 어떻게 들어가냐고요? 아니, 뭐 사다리 만들면 되죠. 저만 들락날락 하면 되는 거니까. 아유, 주민들은 들락날락 할 필요가 없는 게 어차피 과일을 따지 않아요. <laughs> 그래서 저만 들락날락 하면 되거든요. 이 과수원이 생각보다 너무 넓어지는 것 같은데? <laughs> 생각보다 너무 넓은데 과수원이. 사실 꽃 번식은 좀 좁아도 되니까, 그리고 밭이랑 꽃 번식을 뭉쳐놓는 게 낫겠다. 그래서 오늘도 5시 반까지 안 주무시겠다고요? 아이, 그러면 몸 망가지지. 주무셔야지. <laughs> 6개, 7개. 그러면은 <gasps> 잠깐만, 밭 아니야, 밭 충분해. 이 정도면 밭 충분해. 그러니까요, 노동의 숲이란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에요. 지금 제가 하는 걸 보세요. 절벽 쌓기는 끝이 나서 강 시작 부분 폭포 만들어주고 도로 마디도 이어서 깔아줄게요. 아까 계셨던 분이 안 보이시네? 다 주무시나? 아, 계시는구나. 다들 노동하느라 바쁘시구나. 졸리시지 않을까 해서 한번 여쭤본 거죠. 졸리시면은 슬슬 주무시라고. 왜냐면 이제 도로 깔기 시작하면 이제 진짜 지루한 거 투성이잖아요. 아, 도로 까는 소리 좋은데요? <laughs> 아유, 졸리셔야 되는데 이거. <laughs> 언젠간 끝날 거예요. <laughs> 진짜 그런 마음으로 노동을 하고 있긴 합니다. 언젠간 끝나겠지. 자, 도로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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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아우, 아무리 칠해도 끝이 안 나, 이 도로. 이 도로 왜 이렇게 길어? 많이는 안 들어왔고. 민머리요? <laughs> 괜찮으시겠어요? 제가 민머리라고 불러도? <laughs> 민증도 웃기다. 민둥머리. 아까 민머리랑 뭐가 달라요? <laughs> 하기스 <laughs> 매직 팬티네. <laughs> 그러니까 하기스 매직 팬티라고 불리면 웃길 것 같긴 한데 불리고 싶냐고요. 졸리시면 주무세요. <laughs> 졸리시면 주무셔도 괜찮은데? 아, 진짜 괜찮은데 저는? 자라고 하니까 자기 싫어요. 금쪽이들이네 진짜. 사이버 불빛은 야근의 불빛이라는 말이 너무하시네. 이제 마디공사도 끝나서 아이템 배치 시작할 건데 배치할 때 야경인 상태에서 해야 좋더라고요. 아이템 배치하면서 너굴 상점과 제 집 싹 옮겨줄 텐데 보시다시피 이 상점들과 집을 어디다 둔다는 건지 모르시겠죠? 네, 앞쪽 해변에 둘 겁니다. 뭔가 좌천된 기분이라 찝찝하지만 일단 옮기면서 아이템 배치까지 시작할게요. 여러분, 섬꾸할 거면은 도시풍 하지 마세요. 돈이 너무 많이 깨져요 진짜.
재료들 다 가지고 있는 건 아니고 일단 있는 거 먼저 다 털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필요한 거는 구매해서 이제 하려고 하거든요. <laughs> 과수원이 이제 마지막 남은 과일이다 라는 느낌이 있는데 의도하신 건가요? <laughs> 마지막 남은 과일. <laughs> 아, 왜 이렇게 웃기지? 여기는 절벽 위쪽과 다르게 약간 후진 동네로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삐까번쩍한 위쪽과 다르게 사이버펑크의 뒷골목 느낌을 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진짜 좌천된 거 아니냐고요? 그럴지도. 아포칼립스 후 복원했는데 다 못해서 이렇게 된 건 아니죠. 아니, 그 사이버펑크 중에서도 약간 뒷골목처럼 꾸미는 사이버펑크도 있어서 좀 그걸 합쳐보려고 했어요. 여기에만 다 뒷골목을 할 게 아니라 마을광장에서 왼쪽 부분은 다 뒷골목으로 만들 거라서 거기에서 이제 조금 더 해도 되고, 여기는 그냥 맛배기용? 헬리콥터 띄우면은 띄워져요? 오, 짱인데? 좋은데? 완전 멋있는데? 그러니까요. 저도 처음 알았어요. 오, 멋있어, 멋있어. 오, 쩐다, 쩐다. 이거 몇 개 더 사자. 뭐야? 아, 계속 떠지는 게 아니네. 누르면은 한 번 떠졌다가 다시 가라앉네. 이렇게 떴다가 가라앉네. 아, 아쉽다. 퇴근, 퇴근. 다 못했지만 다 미뤄. 일단 내일로 미뤄. 비록 이 하루 안에 섬꾸를 다 끝내지는 못했지만 7시간가량 여러분과 함께 섬꾸를 하면서 이런저런 대화도 정말 많이 했는데요. 그럼 나머지 제가 다음날로 미뤄 혼자서 꾸민 것까지 합해서 완성본 보러 가시죠. 오늘 어떠셨나요? 매번 섬꾸를 편집된 영상으로 봤지 실방으로 보신 분들은 이렇게 오래 걸릴 줄 모르셨겠죠? 전 섬꾸 때마다 매번 이 시간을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봐요.